좋았어. 그러면 이백이십 번 간다. 음. 필기 다 했지?
네.
자, 이백이십 번 보자. 일보다 큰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일보다 각, 아, 크다고 그랬구나. 그죠? N은 자연수인데 일보다 큰 걸 생각해라. 거기에 대해서 x의 n승이 마이너스 오의 n 마이너스 일. 어, 얘의 그럼 실근의 개수, 개수를 이걸 에이엔으로 정의했습니다. 그래가지고 n이 이부터 무한한까지 삼의 n승분의 an 이 값을 구하라. 어. 자, 이거 미적분학인데 굉장히 그 수능형 문제입니다. 이거는 수원의 그 제곱근, n제곱근 하는 거. 그제? 그 단원 이제 여기 좀 정리를 해보자. 팁은 어, 뭐 a의 n제곱근 하는 거. 이 말의 뜻은 n승하여 a가 되는 이 x를, 그죠? A n제곱근이라고 하고 a의 n제곱근 중에 실수에 대한 어? 실수의 개수는 정, 개수는 이론이 정리되어 있죠.
네.
맞나? 어, 이게 x의 n승에서 a가 되는 실수 x의 개수는 n이 짝수면 y equal x n승의 그래프가 짝수면 이게 y축 대칭이지.
네.
어? 그래서 이 a가 양수라야 두 개고, 그죠?
네.
맞지? 그래서 n이 짝수면은 a가 양수냐 아니면 제로냐, 음수에 따라 개수가 달라요. 그제?
네.
실수. 이 개수를 지금 표로 정리한다.
네.
그래서 n이 짝수면은 표 안에 양수면 두 개, 영이면은 영 한 개 나오죠. 한 개. 개수야 이거. 이건 영 개, 이건 없고요. 그죠?
네.
어. 구체적으로 해를 적으면은 이게 n승근 a하고 마이너스 n승근 a제. 어, 이건 영이고요. 답이. 그지? 이쪽은 없다. 맞나?
네.
그리고 이 n이 홀수면은 N이 홀수면은 이 x의 n승이 어떻게 그려지노? 여기 x의 n승이 이게 홀수면 삼 승이나 오 승 되면 이렇게 원점의 대칭으로 그려지지. 그러면 이게 a 값이 여기 y의 값이 여기가 a가 어, 양수든 음수든 어, 한 개 되죠. 여기는 다 한 개예요. 맞지? 음. 그러면 저기서 요, 요게 엔 마이너스 일이 중요하지? 아니요, 저, 저, 여기, 여기, n이, 어? n이, 어? 맞나? 음, 요, 여기를 스타식이라고 하죠. 자, 따라서 스타식에서, 요까지가 지금 이론적인 부분입니다. 팁 끝이야, 어? 팁 끝내고. 그러면 n이 짝수부터 할까요? N이 짝수이면 x의 n승은 여기 마이너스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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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짝수에다가 일 빼면 이거 홀수제. 어, 홀수 짝수가 중요하니까. 그러면 이게 지수가 홀수면은 이건 음수 아이가? 결과가. 어, 이게 음수예요, 음수. 그러면은 n승하여 음수가 되는 경우가 있어 없어요? 어, 없죠. 그래서 이때는 에이엔이 영으로 정해집니다. 맞습니까?
네.
음. 그 다음에 n이 홀수이면 x의 n승하여 마이너스 오에 여기는 어, 짝수가 되고, 어찌든지 이거는 양수든 음수든 간에 뭐 이건 양수가 되는데 양수든 음수든 간에 이게 n이 홀수니까 이거는 그때는 언제나 한 개죠.
네.
그지? 그러면 이 정리해 보면은 에이엔은 영이거나 일이에요. 어, n이 짝수면은 제로고 n이 홀수면은 일이고. 오케이? 그러면 여기 쓰여진 이 두 번째 two star line 완성해보자. 음, two star line에서 시그마 n이 이부터 무한대까지 삼의 n승분의 an 이렇게 하니까 이 들어가면 삼의 제곱분의 짝수는 제로제.
네.
어, 그 다음은 일이고, 맞나?
네.
사면 또 제로고, 삼의 오승은 일이고, 이렇게 계속 나가잖아.
네.
그러면 영인 거는 영이니까 살아남아 있는 것만 쓸게.
네.
어, 계속 쓰면 홀수항들만 남아있죠?
네.
이건 무한 등비급수가
어, 네.
음. 무한등비급수. 공비가 얼마입니까?
구분의 일.
음, 구분의 일. 첫 항은?
이십칠 분의
어, 그렇지. 무한등비급수의 수렴 발산. 그죠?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이니까. 분자분모에 이십칠 곱하면 되겠지?
네.
답은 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계산이 나오는데 이백이십 번. 답이 일 번이다.
네.
어, 되겠나요?
네.
아이고, 이것도 칠 번이네.